안녕하세요. 꽃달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음, 작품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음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개의 통이 있는데 어, 제가 제시 이, 이곳은 제가 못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쪽인데 이거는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받은 거고 이거는 라면이에요. 면발이 너무 두꺼워, 두껍고 이상해서 못 만드는 쪽에 넣었습니다. 얘는 천점으로 유, 유, 두 점토는 다 천점으로 만들었고요. 얘는 잘 만들었네요. 잘 만든 쪽에 넣어야겠어요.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탕수육이 있는데 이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한 개는 왜 자꾸 떨어지냐. 이건 칠리고 이건 그냥 순한 맛인데 못 만들어서 그냥 못 만든 쪽에 넣었어요. 이거는 천점들로 만들었고요. 이거는, 이거는 밥은 예쁜데 이거 면이 좀 이상해서 그냥 짜장 밥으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이상하게 돼서 그냥 못 만든 쪽에 집어넣었습니다. 이거는 불고기 볶음이에요. 근데 이게 좀 이상해서 못 만든 쪽에 넣었습니다. 이거는 어, 카레예요. 카레라이스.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게 너무 샛노랑이어서 못 만든 쪽에 넣었어요. 이거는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과일, 과일 믹스인데요. 어, 이거는 제가 그냥 지어낸 거예요. 이 안에 있는 건 천수점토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. 밖에 있는 건 과일 토핑들이고, 어, 이거는 이거랑 세트예요. 이렇게 꿀 이거랑 세트인데 이거는 그 뭐냐, 어쨌든 얇은 피자 있잖아요. 그 피자예요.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꿀에 찍어 먹는 거. 이거는 파스텔로 채색을 한 식빵 토핑입니다. 토핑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식빵. 이거는 팥죽이에요. 팥죽. 설탕, 눈가루 표현제 넣었더니 이렇게 됐어요.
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잘 만든 쪽이 두 편이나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요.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어, 먼저 이거는 못 만든 쪽에 속하려고 하니까 그냥, 그냥 좀, 그냥 제가 그냥 인심 써서 그냥 이건 시리얼, 시리얼이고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시리얼. 그리고 여기는 음료 쪽인데 이거는 제가 좀 못 만든 칵테일 잔? 칵테일이고 이거는, 이거는 그 사이다, 사이다고 이거는 와인, 와인이고요. 이거는 요 키위잼? 요 위에는 얼음 표현제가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맥주예요. 맥주. 맥주잔. 자, 집어넣고 그리고 이거 안 보인다. 이거는 미역국이에요. 요거는 셀로판지에다가 이렇게 만들었고 불고기 토핑이 들어갔어요. 어머, 아이고, 왜 이러냐? 돼 있고 이건 누룽지예요. 어, 천사점토에 황토색 섞고 그냥 찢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거는 콘스프, 이거는 와플, 이것도 와플, 이건 초콜릿, 롤리폴리, 롤리폴리, 이거는 롤리폴리. 거의 다 이거는 그릇이 없는 쪽, 거의 다 이상한 쪽. 이건 짜장밥이에요. 전에 저, 전에 거랑은 되게 많이 차이가 나지만 이게 더 잘 만들었어요. 이건 떡볶이에요. 제가 떡볶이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생각을 했어요. 이거는 디피하려고, 밥 디피할 때 쓰려고 밥 만들어 봤어요. 이거는 제가 미니 지퍼백을 수제로 만든 거고 모닝빵이에요. 그 다음에는 꽈배기, 꽈배기 달려라 치킨님 출처고요. 이건 핫도그, 핫도그. 근데 왜 제가 이걸, 이런 것들을 따로 분리해놨냐면 이런 게 요런 칸에 안 들어가서 따로 분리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건 스테이크예요. 천사점토로 만들었는데 레진 때문에 위에만 딱딱해졌어요. 이렇게.
이거는 어 그거 아까 전에 고르곤졸라, 음, 고르곤졸라 피자고요. 이건 치킨이에요. 반반 치킨. 프라이드, 어, 양념. 그리고 이거는 후라이팬, 뭐지? 카레 라이스예요. 이거는 된장찌개고요. 이 두부는 지우개를 잘라서 만든 거랍니다. 요 안에 들어있는, 들어있는 거는 모두 수제, 수제 토핑들이에요. 네, 그러면 저는 꽃달이었고요. 오늘 작품 소개 만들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뿅!